아유, 와버렸다 aging curve. <laughs>
게임을 찾았습니다.
갈 데가 없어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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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나 지금 엄청 잘했어. 오, 대박. 아이 진짜. 어이.
스파이크가
갈 데가 없어. 코로나 말고 나이라고요? 아니 진짜 뭐해?
알루 알루.
<gasps>
저는 오멘 말고 잘하는 게 없는 오멘 원픽충 병예당님 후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야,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심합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
아니 그걸 따라 하십니까? <laughs>
제가 원래 따라하는 걸 좋아합니다.
아니 이걸 따라 하시면 안 되죠. <laughs>
제가 원래 따라하는 걸 좋아한다니까요.
이거 나 코로나 걸린 거 놀리는 거 아닙니까?
당연히 아닙니까?
아니 목이 얼마나 아파서 괴로운지 아십니까? <laughs>
아니 그러면 마이크를 키지 마십니까? 왜 키십니까?
아니 마이크를 안 키면 어떡합니까?
아, 어쩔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?
아니 나 방송해야 되는데 마이크를 켜야 하지 않습니까? <laughs>
<laughs> 맞긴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?
아니 따라하지 마십시오.
코로나 걸렸는데.
아니 따라하지 마십시오.
근데 다 지났는데?
응? 아 이거 다 찝니까? 아이고. <laughs> 홍보만 제대로 하고 왔네. 홍, 홍보만 제대로 하고 왔어. 아 이걸 다 찍어. <laughs>
게임을 찾았습니다.
예, 이걸 다 찍, 이걸 다 찍어놨네. 아, 이 다, 다시 프랙처네.